자, 이번 영상은 시즌 검은 발키리죠. 협력의 지혜 공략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증표 등록 보상으로 이렇게 상급 도안 선택 상자, 협력의 세공 망치 상자, 그 다음에 컬렉션에 등록할 수 있는 증표를 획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위치는요, 니다벨리르에 있는 린트부름 동굴에 이동하시고요. 77레벨 엘더 트롤 정복대장 이쪽으로 이동하셔서 지금 제가 있는 이 아래쪽 이쪽으로 쭉 내려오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바로 앞에 협력의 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몬스터를 잡으면 시즌 검은발키리 등록 보상을 전부 획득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단서를 모두 모아 주셔야 되는데 업적에서 협력의 시즌에 있는 노른의 룬 부적 강화를 50회 이상을 해주셔야지만 협력의 지혜 단서를 모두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협력의 지혜 몬스터가 아프기 때문에 파티원을 모집하셔서 공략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어쨌든 협력의 지혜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파티원이 모집되는 대로 바로 한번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협력의 지혜 파티원을 모두 모집을 했고요. 저는 길드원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파티를 구성을 했고, 이제 협력의 지혜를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파티원들과 함께 이 협력의 지혜 공격해 볼게요. 검은 발키리 협력의 지혜 이렇게 공격이 시작되는 모습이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아프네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인원의 파티원을 모집하셔서 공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구리엔 장사 없다는 말이 생각나듯이 이렇게 여럿이 모아서 후드를 패면 피가 금방 빠지는 모습이에요. 일단은 계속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아프긴 아프네. 이번 협력의 지혜 검은 발키리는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 같아요. 솔플보다는 확실히 파티 플레이로 공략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다수가 모여서 이렇게 후드려 패도 생각보다 피가 그렇게 빠르게 깎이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제 반줄 깠습니다. 5줄. 지금 공격한 지가 그래도 한 몇 분이 지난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3줄인 상황이죠. 방어가 상당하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막줄에 다다릅니다. 지금 현재 한 줄이고요. 열심히 또 후드려 패보겠습니다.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막줄에 다 왔고요. 막줄에서 이제 반피, 피가 솔솔이 빠지고 있어요. 자, 마지막 카트! 자, 이렇게 검은 발키리 처치를 완료를 했습니다. 시즌 검은 발키리 스페쿨프의 증표를 등록하고 보상을 획득하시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 상급 도안 선택 상자, 강화된 협력의 세공 망치 상자, 협력의 스태프까지 모두 획득을 했고요. 이제 컬렉션 등록을 해볼게요. 등록 보상으로 이렇게 협력의 맹세 9가 올랐고 보스 피해 2%까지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도 협력의 지혜 파티원 모집하셔서 꼭 공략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기 웹툰 사이트 탑툰에서 5,000원 무료 쿠폰 지급 중에 있습니다. 채팅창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회원 가입하신 후에 쿠폰 등록하셔서 남짱튜브 입력하시면 5,000원 무료 쿠폰 지급 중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